사람들이 참 어려운 것 중에 하나, 또 이렇게 심방을 갔을 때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가장 무겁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죽지 않으면 우리가 잘 못 살아요. 그죠? 우리 마음이 죽어야 되고 생각이 죽어야 되고 내 승질이 죽어야 되고 계속 죽어야 되는 일이 많아요. 죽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1장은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사건이에요. 죽은 사람을 살리는 거죠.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약 3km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예루살렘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베다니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오늘 죽은 나사로가 있었고 나사로의 동생들이죠. 누구예요? 마리아와 마르다. 여러분 유명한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 알고 계시죠? 이것 가지고도 우리 신학교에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럼 마르다는 뭐고 마리아는 뭐냐? 각자 할 일 한 거죠. 그런 겁니다. 이 시대에 사람이 죽으면 유대인들은 당일날 이렇게 장례를 치렀어요. 왜 그랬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방부 처리가 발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지역은 더운 지역이에요. 그래서 당일날, 대부분 당일날 이렇게 안치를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또 사흘 동안은 그 주변에서 영혼이 떠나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도 그런 비슷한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우리나라는 49제, 49일 동안 떠돈다고 그러죠. 근데 유대인들은 3일 동안 떠돈다고 생각을 했고요. 4일이 되면 이제 완전히 죽었다, 이제 떠나간다, 영혼도 떠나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 됐어요? 나흘이 된 날, 나흘이면 4일이란 얘기죠. 나흘이 됐어요. 요한복음 11장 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는지 이미 나흘이라.
사흘 동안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희망이 조금 보이죠? 근데 나흘이 되면 완전히 죽었다 이거예요. 그걸 지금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예수님이 꼭 이틀 만에 오시지 나흘 만에 왔냐? 이틀 만에는 희망이 보여. 3일 동안은 영혼이 떠나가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럼 예수님이 영광을 받기가 조금 애매모호해. 그죠? 뭐 잠깐 숨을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도 그랬죠. 막 이렇게 무슨 일 하다가 걸 수만 있으면 어디든 걸죠. 이렇게 걸어서 그랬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4일 만에 온 거예요. 완전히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이제 다 포기했어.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어. 이제 영혼마저도 떠나갔어. 이 상태에서 온 겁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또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거라고 또 안타까운 마음까지 표현을 해요. 그죠? 이렇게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인간의 절망이 하나님께서는 소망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4일 만에 완전히 죽은 우리를 살리시는 소망으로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되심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죠. 오늘 본문을 가지고 예수님은 뭐를 얘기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사실을 여러분 깊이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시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그 가족들은 절망하게 됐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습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서 절망을 느끼지 않으실 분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대부분 없어요. 다 죽음 앞에는 절망적입니다. 그리고 그 절망은 오늘 본문에서 보면 마르다가 그러죠. 그 절망을 누구에게로? 예수님에게 원망의 목소리를 들려줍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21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인간은 죽음 앞에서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을 이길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 그래요? 죽는 것은 인지상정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죽음조차도 다스린다는 것을 오늘 나사로를 살리시는 걸 보고 이해하시죠? 예수님을 원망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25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자는 죽어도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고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도 믿으면 죽어도 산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나사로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나사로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영생의 생명이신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생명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슨 일만 생기면 그러죠? 예수님 어디 있어요? 어디 있었어요 그때? 그러죠? 오늘 마르다의 이 원망하는 그 목소리가 여러분 좀 이해되시죠? 이해되는 거예요. 우리 그러잖아요. 뭐 조금만 뭐 안 되면, 아, 예수님 도대체 뭐 하셨어요? 아유, 왜 저런 인간 왜 가만둬요 왜? 이렇게 우리 늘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원망하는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님 뭐라고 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는 죽음 앞에서 떨죠. 두렵죠. 어렵죠. 죽음 이야기 자체가 우리는 듣고 싶어 하지 않아요. 누구도 죽음에 대해서 그럽니다. 80대 노인분들 70이 넘으면 뭐라고 입에서 붙여 매일 그래요? 아유, 얼른 죽어야 되는데 죽지도 않고 이러고 다녀. 이러고 얘기해요. 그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나라는 얘기예요. 나. 그 주인이 나라는 얘기. 근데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살아있는 도막에는 걸을 수만 있고 말만 할 수 있고 심지어 말을 못하는 중환자실에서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생각을 하지 못하는 그 시간까지도 여러분 꿋꿋하게 입에서 미소를 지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죽음 앞에서 어쨌든 다 두려워져요. 왜요?
불확실한 미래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기도 하죠. 그죠? 여러분들 질병이나 고통, 또 어떤 사고로 인해서, 관계 단절로 인해서 우리는 늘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진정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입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네, 사망을 꾸짖고 있죠. 지금 사망을 꾸짖고 있는 거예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딨냐 이거예요. 못 이긴다 이 말이죠. 사도 바울을 이렇게 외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승리를 지금 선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런데 두렵죠. 왜 그래요? 믿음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죽음이 두렵지 않겠어요? 다 두렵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뒤에 넘어 죽음 뒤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신 부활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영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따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두려운 이 마음을 떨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떤 것도 두려움을, 이 세상에서 두려움을 막아줄 수 없습니다. 권력이나 돈이나 어떤 것도 그 죽음을 두렵지 않게 우리를 할 수 없어요. 돈 많은 사람들 다 죽었어요. 안 죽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생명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생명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아요. 26절입니다. 시작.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믿느냐고 우리에게 지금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에 아멘으로 화답하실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라고. 여러분, 아멘이란 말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면 조금 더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은 육신의 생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의 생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다시 살아났어요. 그랬죠. 예수님이 살려주셨어요. 그런데 얼마의 시간이 지났는지는 모르지만 결국 지금까지 살아있지는 못해요. 죽었다는 얘기죠. 육신은 죽는 겁니다. 육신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죽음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영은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무슨 밥을 먹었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밥을 먹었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내가 뭐 고기를 먹었거나 내가 뭐를 맛있는 걸 먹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구와 함께 먹었느냐는 매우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미 이 땅에서도 영생을 소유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영생을 소유하신 분이십니까? 아멘이죠. 여기에 영생을 소유한 사람처럼 이 땅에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 때 세상 것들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 세상의 그 온갖 것들이 믿음을 흔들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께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럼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사나 죽으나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죠? 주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걸고 나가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것에 연연하지 마세요. 별로 이렇게 연연할 것 같지 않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복된 삶이 되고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또 아름다운 주님의 향기를 뿜어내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서 주님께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확 와 닿으셔야 됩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왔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주님의 보혈 때문에 믿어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 나흘이 지나서야 무덤 앞에 섰어요. 완전한 죽음을 뜻하는 거기까지 온 겁니다. 이미 시체에서는 냄새가 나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죽음을 인정한 상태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해요? 돌을 옮겨 놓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돌을 옮겨 놓습니다. 참 신기하죠? 다 죽었는데 돌을 옮겨라. 그러니까 옮겨놔요, 사람들이 또. 그랬는데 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또 기도를 드리신 다음 큰 소리로 외쳐죠. 뭐라고 해요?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소리를 외칩니다. 그러자 나사로가 어떻게 해요? 나와요. 얼마나 기적적인 이야기예요. 나오는 거예요. 이 명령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몇 가지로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망을 소망으로 옮겨주시고 바꿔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묶인 것에서 자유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묶인 것이 있습니까? 두렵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자유롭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때로 절망 속에서 무덤 같은 이 상황을 만날 때가 있죠. 다 있어요. 뭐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저한테 저는 뭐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세요. 저 걱정할 거 많습니다. 많아요. 우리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낙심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절망 속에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 절망의 돌문을 옮겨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옮겨라! 그리고 죽은 것 같은 우리의 삶이 그 절망의 돌을 옮기면 살아나는 거예요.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일으켜지는 겁니다. 나사로가 그 돌을 옮겨서 나오라고 외쳤을 때 나온 것처럼 우리도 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처지가 어떻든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을 그래서 바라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새 생명을 주실 것을 우리는 확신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그런 겁니다. 오늘이 사순절 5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통해서 중요한 영적 교훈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라는 영적 교훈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흔들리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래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육신은 언젠가는 죽어요. 그러나 우리의 영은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영적 교훈이에요. 우리의 삶에도 나사로의 무덤과 같은 절망적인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절망적인 그 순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랬죠? 우리 수없이 많은 이런 절망적인, 우리 예배교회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었어요. 절망적이었어요. 그런데 소망으로 바뀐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종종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 때문에 우리가 낙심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나사로에게 나오라고 명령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그 문제 속에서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낙심과 절망에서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낙심하고 있다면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또 어둠과 두려움에서 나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앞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어두운 생활하고 있어요. 여러분 두려워 떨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까? 그 자리에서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불안과 외로움에서 나오라고 지금 예수님은 명령하고 있어요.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나오라는 거예요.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명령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깊은 곳까지 자리 잡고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나오시기를 축복해요. 그 어둠의 영에서 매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핍박과 곤란과 환난이 올지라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거뜬히 이기며 승리하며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무덤 속에 갇혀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예요. 이제는 세상의 사망 권세가 우리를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그 생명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바래요. 이제 사순절의 마지막을 향해서 가요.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는요, 이미 종려주일이에요. 그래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더욱 깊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가 되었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어요. 예수님의 고난과 사랑을 깊이 새기면서 믿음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의지하며 부활의 생명 안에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